예, 오늘 말씀 아주 중요합니다. 귀담아 잘 듣길 바랍니다. 18절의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요셉과 약혼하고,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입니다. 동거하기 전입니다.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는데 19절 보니까 요셉이 마리아가 배가 불룩 튀어나온 것을 보게 된 겁니다. 임신한 것을 보게 된 겁니다. 참 기가 막히죠. 여러분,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백날 얘기한다고 남편 요셉이 믿겠습니까? 그것이 주변의 사람들이 믿겠습니까? 오늘날로 해석하면 이겁니다. 부부에게 자녀가 있는데 이 자녀가 이제 자라면서 혈액형 검사를 했더니 남편하고 아내하고의 혈액형에서 나올 자식이 아니다. 다른 혈액형이 나왔다면 그 남편이 자기 자녀라고 믿겠습니까? 이거 불륜을 저질렀다고 이렇게 생각하겠죠. 아무리 아내가 나는 그렇지 않다고 막 이렇게 얘기해도 남편이 믿을 사람이 있습니까? 나아가서 DNA 검사를 했는데 두 사람의 자식이 아니다. 이거는 확률이 99.8%입니다. 아닙니다. 이러면은 그 남편이 이거 믿겠습니까? 아무리 얘기한다고 이게 믿겠냐고요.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. 지금요. 성령으로 잉태됐지만은 이런 역사는 창조 이후로 없는 일이에요. 그럼 마리아가 별의별 변명 다 내도 그 남편이 배신감 때문에 이거를 받아들이겠냐고요. 이때 당시에 여러분 7계명에 보면은 간음한 여자는 돌로 쳐서 죽입니다. 사람을 교수형에 처하면 한 4, 5분이면 그냥 죽어버리는데 돌을 던져가지고 죽을 때까지, 숨이 멈출 때까지 고통 가운데 죽어간다는 것은 이거 보통 고통스러운 게 아닙니다. 마리아가 천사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되어지리다, 이런 고백을 했다는 것은요, 죽을 각오한 겁니다.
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두려운 상황을 마리아가 예견해야 됩니다. 그리고 각오합니다. 돌 맞아 죽을 각오하는 거예요. 죽을 수도 있고 주의 역사로 또 안 죽을 수도 있는 이 어려운 난관을 마리아는 통과합니다. 마리아의 믿음이 대단한 겁니다. 이건요, 정말. 그런데 이 마리아가 지금 이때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? 예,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? 많이 돼야 20대 초반이고, 지금 우리 소망해 보지만 결혼한 연령이 옛날에 16살, 18살, 우리는 그런 분들을 지금 보잖아요. 굉장히 어린 나이인데도 하나님 말씀에 목숨을 걸었다는 대단한 믿음입니다. 그런데 그 남편 될 요셉은 오늘 성경에 하나님 표현하시기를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. 19절에 보니까 의로운 사람인데 의로운 사람의 증거가 뭐냐면은 드러내지 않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그 허물과 죄를 덮어줬다는 겁니다. 모른 채 해줬다는 겁니다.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요셉은 인격이 얼마나 성숙한 사람이냐고. 완전히 배신당했는데 이름에도 불구하고 자기 사랑하는 그 애인에게 상처가 엄청나게 컸으니까 조용히 끊으려고 그러지. 안 그랬으면 왜 끊어요? 그런데 이것을 화를 안에서 북받쳐 오른다 할지라도, 열분이 올라온다 할지라도 화산과 같은 분화구를 밖으로 돌출시키지 않고 자기 가슴으로 딱 억제하면서 드러내지 않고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하더라. 이 보통 인격이 아닙니다. 우리는 지금 삶을 살면서 조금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면 화부터 팍 나오고 신경질부터 팍 올라오고. 그런데 요셉은 지금 나이가 몇 살입니까? 결혼 안 한 이 젊은 총각 나이가 몇 살이냐고. 여러분, 우리 신앙이 좋다는 것은 믿음도 참 아름다워야 되고 인격이 좋아야 됩니다. 인격이 성숙해야 됩니다. 이거는 현 상황에 서보지 않고서야 여러분 우리가 지식으로만 이걸 받아들이기는 참 부족한 부분입니다. 마리아도 요셉도 대단한 사람입니다. 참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
이 젊은 처녀 총각에 당한 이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마리아니까 이런 잉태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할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메시아가 이 땅에 올 때 그 마리아의 자궁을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그릇이 준비되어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요셉이라는 이 사람, 젊은 총각 청년에게 이런 정말 성숙한 인품이, 아름다운 인품이 있는 의로운 사람이 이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계획과 하나님의 영광을, 하나님의 그 뜻을 드러내는 통로로 쓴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것이 최고의 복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삶의 신앙에서 최고의 복이, 왜 이게 최고의 복인가를 이제 설명할 테니까 한번 들어보셔요.